안녕하세요. 나무의사 해나무입니다. 저는 삼월 이십삼일부터 수목보호협회에서 공부를 시작했고 칠 회 일 차 시험을 유월 사일, 이 차 시험을 팔월 이십일에 응시하여 약 오 개월 만에 최종 합격했습니다. 비전공자인 제가 어떻게 이렇게 빨리 합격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가 생각한 단기 합격 핵심 포인트는 선택과 집중입니다. 혹시 무작정 공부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난이도가 높은 시험일수록 전략을 잘 짜야 단기 합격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저는 어떤 방법으로 선택과 집중을 했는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나무의사라는 시험을 분석해보면 일 차는 다섯 과목 객관식 시험이고 평균 육십 점 이상이면 합격, 평균 육십 점 이하이거나 한 과목이라도 사십 점 이하가 있는 경우는 과락으로 불합격합니다. 이 차 시험은 단답형, 논술형, 주관식 시험입니다. 일 차 시험의 다섯 과목을 다시 살펴볼까요? 보통 수험생분들이 수목병리학과 수목해충학은 암기 과목이고 수목생리학과 토양학은 이해 중심, 산림보호학은 광범위한 출제 범위로 과목 특징을 분석합니다. 그럼 암기를 잘하시는 분은 병리학과 해충학을 공부하시고 이해력이 좋으신 분은 생리학과 토양학을 집중하는 게 낫지 않냐고 생각하실 텐데요. 제 생각은 다릅니다. 사실 생리학과 토양학은 이해도도 높아야 되고 따지고 보면 암기할 내용도 상당히 많습니다. 결국엔 둘 다 잘해야 돼요. 저는 두 과목 중 하나를 포기했습니다. 생리학은 모든 과목의 기초가 되는 과목입니다. 어려워도 포기하면 안 되기 때문에 생리학은 공부를 하고 토양학은 과락만 넘기기로 했습니다. 나무의사 시험을 보시는 분들은 산업기사나 기사시험을 본 경험이 있으실 텐데요. 혹시 사십 점에 근접하게 맞으신 경험 있으신가요? 기출문제에서 자주 나오는 문제와 얼추 잘 찍은 게 맞으면 사십 점이 보통 넘습니다. 삼십 점은 거의 모르는 수준이고 거기서 조금만 공부를 더 하시면 사십 점 이상으로 과락을 넘길 수 있습니다. 그 정도만 맞으면 된다고 하니 부담감이 확 줄어들죠. 저는 생리학 육십 점, 토양학 사십 점을 목표 점수로 설정했습니다. 산림보호학은 범위가 너무 넓어요. 이런 과목은 같은 시간을 투자해도 점수를 올리기가 힘들어요. 저는 시간이 없으니 산림보호학도 기출문제 위주로 공부하여 과락만 넘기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목표 설정을 하니 공부할 양이 확 줄었네요. 이제부터 제가 집중할 과목은 병리학과 해충학입니다. 여러분 모두 시험에서 벼락치기한 경험 한 번씩은 있으시죠? 혹시 안 하셨더라도 주변에서 벼락치기를 한다는 이야기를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떤 과목이 벼락치기가 가능한가요? 바로 암기 과목이죠. 암기 과목은 시간 대비 효율이 좋아요. 병리학과 해충학은 암기할 내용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지만 단순 암기이기 때문에 짧은 시간 반복 노출로 충분히 외울 수가 있습니다. 암기 과목은 전후 맥락에서 꽤 자유롭습니다. 공부할 절대적인 시간이 부족한 분들도 짬 시간을 내서 활용하기가 좋습니다. 제 암기법은 나중에 후속 영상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병리학과 해충학은 일 차에서 고득점을 받으면 이 차에서도 병리학과 해충학의 비중이 높기 때문에 이 차 시험 부담감이 줄어듭니다. 저는 병리학과 해충학 목표 점수를 팔십 점으로 설정했어요. 그럼 총점 삼백 점, 평균 육십 점으로 합격입니다. 제대로 공부하는 게 두 과목밖에 없는데도 전략적으로 선택과 집중을 했기 때문에 합격을 할 수 있는 계획이 세워졌어요. 저는 양성원이 끝나니 시험이 약 한 달 반이 남았었는데요. 초반에는 생리학 기본서를 이해하며 읽고 후반에는 암기를 하며 약 이 주 정도를 소요했습니다. 그 이후 병리학과 해충학을 집중해서 공부를 했고 공부가 안 될 때 토양학이나 산림보호학을 공부했습니다. 저는 실제 팔십사, 팔십, 육십사, 사십사, 오십육, 평균 육십오 점 육으로 합격을 했습니다. 물론 고득점은 아니지만 제 계획대로 무난하게 합격을 하고 이 차도 병리학과 해충학을 공부한 덕분에 예상하지 못한 문제가 나왔음에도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서술 답안을 작성할 수 있었습니다. 나무의사 시험은 범위도 방대하고 난이도가 높은 시험입니다. 물론 나무에 대해서 완벽하게 공부해서 높은 성적으로 합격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죠. 하지만 근본적으로 나무의사 시험에 나오는 출제 범위는 정해진 교과과정이 있는 것이 아니에요. 물론 기본서들이 있지만 실제로 출제된 경향들로 볼 때 기본서 이외 내용들이 출제되기도 합니다. 이런 부분까지 놓치지 않고 모두 공부하려고 한다면 나무의사를 위한 공부가 아니라 지식을 위한 공부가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이러한 방대한 범위의 시험도 양을 줄이고 마인드 세팅으로 쉬운 시험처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다섯 과목을 모두 완벽하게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출제 비중이 낮은 부분은 빨리 스킵해서 시험 범위를 확연하게 줄여주는 거예요. 즉 점수를 효율적으로 낼 수 있는 부분만 전략적으로 공부해 시간을 아껴야 합니다. 완벽주의 성향을 가지신 분들은 거부감을 가지실 수 있지만 이렇게 공부하는 이유는 근본적으로 나무의사 시험을 치르는 목표가 연구나 학문을 통해 지식을 넓히는 것이 아닌 시험을 빠르게 합격해서 필드에서 나무를 진료하고 치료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공부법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하지만 공부의 대상이 시험이라면 동일한 시간 대비 높은 효율을 낼 수 있는 전략은 선택사항이 아닌 필수입니다. 제 방법도 절대적인 전략은 아니지만 기출문제 분석과 저의 시험 경험을 토대로 유효했던 전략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상으로 여러분의 단기 합격을 응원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